네, 여러분 신민준 선수와 판인의 타임매치 결승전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예, 자, 지금 한 칸 뛰었는데, 예, 이거는 양쪽에 있는 백대마를 다 잡겠다는 의도죠. 예, 어, 이거는 뭐 엄청 강력한 수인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보통 입구자로 나가는 건데 입구자보다 더 강력하죠. 이거 나가겠다는 얘기예요, 한 점. 축 안 되니까. 지금 한 칸 뛴 것 때문에 축이 안 되잖아요. 와, 지금 신민준 선수 대마 다 잡으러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판인 선수는 구십칠 년생이고요. 어, 커제하고 변상이라고 이제 판인하고 세 명이 이제 중국 갑조리그에서 계속 같이 뛰었었는데 이제 다 찢어졌어요. 다 찢어져가지고 이제 다 다른 팀으로 이제 가 있는데 요 선수 은근히 잘 둡니다. 깐깐합니다. 요즘 요 판인하고 또 천셴 요 두 명이 잘 둬가지고 생각보다 우리나라 선수들이 우승을 지금 많이 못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비상 나왔는데 여기는 모양이고 뭐고 없다는 거잖아요. 예, 일단 그 상변 쪽에 일단 백이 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뭔가 좀, 예, 두 집이 안 나니까 좀 깝깝한 건 사실은 사실이네. 예. 거기까지 늘어? 야, 그건 엄청 버틴 건데.
하나, 둘, 셋, 넷.
일단 가, 가둬지면은 곤란한 거 아닌가요? 예, 지금 뛰면 어떻게 되는 거죠? 갇혔잖아요, 완전히. 지금 판인이 이게 갇혀서 잡히면은 뭐 말이 안 되는 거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이게 나갈 데가 없, 막상 예, 하변 쪽이 지금 흙이 두터워가지고. 아, 거길 끊어? 우상기에 지금 흙의 사활을 약간 추궁하겠다는 얘기네요. 야, 근데 그런 수가 되나? 지금 약간 아니, 우상기 지금 흑사활보다 백이 더 지금 곤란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중앙을 받겠죠, 여기. 예, 그건 선수고. 예, 그건 절대 선수입니다. 예, 안 두면 양단수가 되니까. 아, 받겠죠. 양단수가 되니까 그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일단 자체로 날카, 날카로운 수 같아요. 그건. 음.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어. 해야 된다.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건. 중앙에, 중앙에 그냥 꽉 틀어 막는 것도 되는 것 같고, 그냥 중앙을 하나 늘어놓으면, 중앙을 받긴 받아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안 받으면은 중앙에서 수 나는 것 같습니다. 그냥 가만히 늘어놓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예, 거기 늘면 일단 밖으로는 빠져나가기는 어렵네 이제.
그죠? 예, 밖으로는 빠져나갈 수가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그럼 우상귀 쪽에, 근데 우상귀는 흑이 살아있는 모양인데? 그래서 아, 거기를 이거를 이 단 젖히겠다는 얘기네요. 아, 이 단 젖혀서 패를 들어가겠다. 아, 그러네. 지금 패를 할 생각이네. 이 단 젖혀서. 예, 판인은 팻감은 그래도 중앙에 자체 팻감이 좀 있으니까 이 단 젖히면은 막상 흑도 사활이 걸리니까 할만하다는 거. 아, 그러네. 야, 이거 막상 만만치 않은 것 같다. 예, 끊으면은 일선에 단수 쳐서 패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패를 지면은 지금 우상귀가 흑이 죽으니까 그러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약간 신경 쓰이네요. 음, 패, 패 들어갈 거 아니에요. 예, 신경 쓰여요. 은근하네. 끝난 게 아니야. <laughs> 지금 보니까. <laughs> 아니, 끝난 줄 알았더니 끝난 게 아니야 이게. 예, 그게 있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하나, 둘, 셋, 넷.
뭐 천지대패입니다 완전히. 어, 일단 판인 끼웠다. 예, 일단 거기 끼우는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팻감이기도 하지만 뭐 자체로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 그 수. 예, 일단 크게 잡겠다는 얘긴데요. 뒤로 친 거는. 아, 그리고 반대로 치면은 백이 흑이 둔 자리다 두면은 자세가 일단 좋아서 그거는 도저히 싫다. 예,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얘기가 완전 다르네. 이렇게 되면. 어우, 재밌어지는데? 찝었다. 그거는 받아야죠. 예, 왜냐면 패를 이겨도 거기 끊기면은 흑이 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우상귀가 지금 흑이 살면 안 되잖아요. 살면은 뭐 안 되죠. 예. 그거는 받아야 되고. 자, 따낸다. 자, 신민준 선수가 지금 여기를 지금 판인이 끼워 이으니까 이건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근데 지금 이 패가 완전히 승부패거든요. 어, 이게 있어. 야, 신민준. 야, 이거 뭔가 묘수 같다. 따내면은 여기를 빈 삼각 두는 수가 있죠. 어우, 이거 묘수인 것 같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좋아 보입니다. 이 수. 이야, 그거 진짜 묘수인 것 같다. 그러면은 어, 뭐 패를 이겨도 좋은 거고 집 모양도 없애고. 아니 그리고 이거는 뭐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데요. 일단 여기 다음에 팻감으로 여기 있는 것도 좋잖아요. 이으면은 이쪽을 끊어야 되는데 어 이거 잘 자른 것 같다.
하나, 둘,
일단 자 지금 뭐 이쪽에 자체 팻감밖에 쓸 수가 없어요. 지금 판인은. 왜냐면 다 죽는 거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어 이거 이었을 때 기분이 너무 좋은데? 이으면은 지금 여기를 끊어야 되는 것 같은데? 패를 하려면? 여기를 막는 거는 여기를 빠졌을 때 지금 신민준 선수가 사는 맛을 남겨놓고 이걸 지금 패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지금 판인은 끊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근데 이거 자체가 엄청 손해죠.
두 번 남았습니다.
아 이거 판인 곤란해요. 지금 판인 곤란합니다. 예, 지금 판인 아주 곤란합니다. 지금 판인은 여기 끊어야 됩니다. 이거. 근데 이거 끊는 거 자체가 패가 벌써 좀 그래요. 아 여기 좀 치중한 수가 뭐 완전 묘수인데?
하나, 둘,
지금 보니까. 자 이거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니까 일단 여기 늘고 봤죠. 왜냐면 잘못했다 이거 빵 따냄 당하니까. 근데 이걸 지금 막고 잡으러 갈 거냐 아니냐를 지금 보는 거예요. 예, 막아 잡으러 가네. 예, 올인이네 무조건. 예. 신민준 선수는 살려줄 마음이 일도 없어요 지금. 그리고 여길 끌어서 패를 해야 되는데 이 패는 지금 흑이 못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지금 수가 별로 판인이 별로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아, 그, 아. <laughs> 야, 그렇게 단수 쳐서 패를 하는 게 있냐? 야, 그거 기발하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이걸 이으면은 여길 막아서 패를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걸 끊는 거보다는 이쪽을 치는 게 좀 낫다고 보는 것 같아요. 야, 씨, 그거 진짜 그렇게 패하는 건, 야, 또 태어나서 또 처음 보네. 그런 그렇게 패를 하는 건 진짜 처음 본다, 처음 봐. 근데 이게 수상전이 자체로 어떻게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이걸 잇고 신민준이 이었다? 이걸 따낼 때 여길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따낼 때 넘어가면은 설마 백이 그냥 죽었나요? 이거 지금 패를 따내도? 수상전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넘어가고 따낼 때 단수 치면? 어 이거 재밌다? 이게 막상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여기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이게 지금 여기를 따내면요. 여기 넘어가고 이걸 따내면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이거 두면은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둬야 되네?
마지막입니다.
이거 두면 여기 빵 따내미 선수가 되면 이게 빅이 되는데 이게 두 점이 빵 따내미 선수가 돼서 빅이 되면은 이거 밀었을 때 여기 다 죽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거는 굳이 빅만 만들어도 잘 되는데? 예, 넘어가도 돼요. 예. 아니 넘어가는 게 지금 훨씬 좋네. 중앙이 두 점이 죽었는데?
예. 아, 요게 두 점이 죽으면은 판인이 뭘로 바둑 둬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이게 빅인데 이거 두 점 죽으면서 빅이에요. 그러면 백이 망했는데? 아, 거길 두는 수가 있어. 뭔가 근데 그거는 거기 두는 순간에 패가 늘어졌다. 예. 왜냐면 판인이 지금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둔 건데 만약에 여기를 패를 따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럼 이어도 지금 여기가 한 수 늘어진, 이거는 단패가 아니고 한 수 늘어진 패가 되는데? 그러면 신민준 선수가 너무 좋은데? 한 수 늘어진 패입니다. 지금은. 단패가 아니에요. 끼웠다. 예, 뒤로 받아야죠. 예, 그거 얼싸 좋다 그러고 한 점 잡았다가는 뭐 그냥 바로 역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뒤로 받아야 됩니다. 뒤로. 아니, 따낼 때 이으면 그만인 것 같아. 가만 있어봐. 이게 지금 따낼 때 설마 여기를 이어도 되는 건 아니죠? 이걸 이어도 되는 건, 여기를 이어도 되나 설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이걸 따내는 게 정수인가 보다 오히려. 아, 이었다. 예, 그 이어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여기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가 전부. 그러니까 그거 따내면 예, 젖히고 예, 그거 해두는 것도 좋고요. 이거 한 다음에 일단 여기를 이으면 수가 늘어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이걸 젖히면 이게 끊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걸 받아야 되는데 한 수가 늘었죠. 그리고 이거 먹여치고 이거 두면 백이 다 죽었네.
마지막입니다.
다 죽었나? 아, 그렇진 않네. 어, 이거 자, 잘 봐야 됩니다. 여기서 이거 둔 다음에 여기를 그냥 따내면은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따내면 이거 이을 수가 없고요. 이걸 둬야 되는데 그러면 이것도 따내고 이거 두면은 아, 이거 다 죽었, 다 죽었네. 양자충으로 다 죽었네. 던졌어요. 예, 양자충이에요, 양자충. 어, 걸렸네. 양자충입니다, 여기가. 아, 그쵸. 이게 대책이 없는 게, 아, 지금 여기서 던졌는데 이거, 이거 젖혔을 때 이걸 막으면 여기를 이어요. 이게 수가 느네. 그러면 여기를 지금 젖혀야 되는데 이걸 끊어요. 이거 두면 이거 나가니까 이건 이렇게 되면 이건 여기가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이때 흑이 다른 걸 하지 말고 여기를 그냥 따내는 게 좋은 수입니다.
어, 이게 그냥 이거 그냥 따내는 게 엄청 좋은 수네. 그럼 이걸 지금 쪼여야 되는데 이거 쪼일 때 또 여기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요. 건드리는 게 오히려 손해예요. 그냥 이걸 따내는 게 정수네. 그럼 이거 둘 때 여기를 갖다가 단수를 치면 꼼짝 말아요. 예, 이거 이을 때 여기 두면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양자충이 돼가지고 백이 다 죽었습니다. 와, 이게 마지막에 여기가 기가 막힙니다. 예, 그러니까 이, 이 상황에서 신민준 선수가 이거 들여다본 수가 묘수예요. 예, 이거 안 두고 이렇게 둬가지고 만약 패를 했으면 이거 졌을 것 같아요. 근데 신, 신민준 선수가 이거 들여다본 수가 완전 묘수입니다. 이건 따내면 이렇게 빈삼각 두니까 맛보기로 걸렸고요. 이거 안 당하려고 만약에 그 여기 뒀잖아요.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막는 게 안 되는 게 이건 여기 느는 수가 있어서 안 돼요. 늘면은 여기를 지금 다 쳐야 되는데 이 패를 지더라도 이렇게 둬가지고 이렇게 빠지면 흑이 살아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잡으러 가도 돼요. 예, 그러니까 완전 맛이 가는 상황이네. 야, 신민준 기가 막히는 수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거 들여다보고 야, 이거 두니까 다 죽었네 이게. 예, 판인이 다 죽었습니다 이걸로. 와, 신민준 대박 경기 나왔습니다. 와, 정말 멋진 바둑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